지금. 오! 대리뽑기. 어떤 거 뽑으면 돼요? 일단 속성 먼저 할까요? 시아나 먼저 할게요. 에이. 오케이.
저 셰나가 세상에.
뭐 고민 좀 해봐요. 한번. 뽑으라고? 더 뽑아요? 화디카 비브 복각이긴 한데 이분 다 있었어. 걔네들이. 오늘 마그 써보냐고요? 다 써봐야지. 마그, 엘리고스, 유피네, 플랑 빼고 다 쓸 듯? 아, 맞아. 죄젤도 있어. 그 계정 주인 뭐 뽑아달라는 게 그 어디까지 뽑아달라는 거야? 그 천장 한번 더 칠 정도로? 바사르인가? 비비안? 바사르. 대패 종찰 해야죠.
자, 그러면 요청하셨으니까 천장 하나 더 칠 때까지 한 번 더. 아치를 많이 먹어야 되는데 하면서. 야, 불타오르는데 아주. 오케이. 아, 셰나 뜬 줄. 아, 나머지는. 아, 근데 저도 제 거 계정 고민이에요. 지금. 하나 더 뽑을까? 천장치만큼. 어? 낙월? 오, 엘리고스. 오, 축하드립니다. 얘 치명타 확률 기억각이거든요, 심지어. 부럽다. 이거, 진짜. 이번에 상향 먹음. 오! 테네브리아. 오케이. 그러면 계정 주인분 누구 제일 가지고 싶어요? 제일 가지고 싶은 한번 말해봐봐요.
유절 먹이면 오케이. 강화형이요? 방관하고 있잖아요. 싸우는 거. 지금. 오! 대박이다. 대박이야. 어? 느낌이 왔었어.
거짓말이 늘 나쁜 건 아니죠. 진실이 언제나 좋은 건 아닌데.
미쳤다. 어? 미쳤어. 떡상이야, 떡상. 지금 3에서 5성에서 시노래 루나. 나이스. 진짜 1등상인데? 야, 시노래 루나 줬다고 여기서 안 주는 거 봐. 괜찮아, 안 줘도. 응? 액땜했죠. 너무 안 주는데? 하지만 루나를 먹었잖아. 아, 근데 너무 안 주긴 한다. 오케이. 아까 바사를 먹었는데. 비비안. 아, 슈니는 없었죠?
반가워. 레펀더스의 국왕 슈니엘이야.
잘 쓰십시오. 또 누구 없었지? 세즈랑 제뉴아 비후? 오케이. 세즈 없다고? 도적? 도적? 진화? 까비. 도적? 진화? 로만이구만. 도미닐? 로만.
물자석? 클라리사. 안젤리카. 어? 도전? 전사? 세크레트? 클로에가 이번에 사양 먹긴 했었죠? 사양 먹긴 했지. 어? 도사? 에다? 아리아. 어? 전사? 세크레트? 태유. 월광 태유 나올 수도 있음. 곧 있으면. 자, 그리고 누가 없다고? 제뉴아랑 비호. 제뉴아 가시죠. 아, 여기 5성대 확률 30%입니다. 제뉴아, 비후. 도죠? 아, 어? 어? 진화? 비후? 어? 아, 까비. 나걸. 어? 어? 제뉴아?
그래.
그래!
깔끔한 일처리라면 바로 우리 들깨다니지.
깔끔한 일처리라면은 바로 우리 듣기 다니지.
잘 찾아왔어.
잘 찾아왔어. 아, 아주 잘 떴구만. 잘 쓰면 되지. 어? 기사? 일리나브, 세실리아. 아, 자, 근데 여러분 안 끝났어요. 이제 시작이랍니다. 파티는.
폴리티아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제 통제하에 있답니다.
응? 513. 아, 먹을 거 많네. 지오도 없어. 하르세티 없어. 지오, 하르세티, 바폴, 집빌, 신피네, 용시에나. 이번 월광에 신피네 받으려 하고 있다. 오케이, 오케이. 과연.
100뽑을 했을 때 몇 개를 먹을 수 있을까? 과연? 15%? 아, 진화 하나? 아까 운이요? 아, 근데 맛없는 거 먹을 바에, 어? 누나는 말바야지.
처음 보는 얼굴인데.
네버나? 어? 마도사? 영표? 지호? 조금 아쉽네? 아쉬워. 응? 30개야. 이거 40개 채우죠? 그럴 거면. 아쉬워. 뜬 건 좋았어요. 그래도. 가자. 진화. 자, 15% 한 번 더. 아쉽구만. 아쉬워. 오!
지호? 영표?
미지의 끝에서 맞이하게 되는 건 언제나 새로운 혼돈의 시작점이지.
영겁의 표류자 루트비. 아이, 속되기 희망. 나이스. 아, 그리고 용시에나. 용시에나 야타, 아폴 루아, 지오, 신피네, 하르세티. 아, 맞아. 마루사 하르세티도 있죠. 아니면은 중복 하나 떠도 돼요. 주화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거 선택할 수 있거든. 그러면 언제든 한 달을 기대하게 만드는 선택권을 가져갈 수 있다고요. 그거? 자, 15%. 뒤만카 뜨는 줄. 과연 기대했어요. 마루사여가지고. 아, 아직 배고픈데. 빛나는 건 다 마루사네. 오! 하르세티?
모든 조각이 맞춰졌을 때 비로소 나는 완전해질 것이다.
당신 속택할 수 있어. 이제 지오 0표.
자, 그리고 하나 더 15%. 야, 근데 마두사만 뜨냐? 어? 지금 월광 5성 제가 한 4개 먹었나? 근데 전부 다 마도사였죠? 과연. 근데 사실 500장 모으면은 요 정도 뜨긴 하는데 맛있는 애들이 떠서 그런 거지.
느껴지나? 서풍에서 부는 심판의 손길이.
오? 아, 이름 부럽다. 아, 얘 뜨면 쓰는 건데. 슈리. 진화? 아니, 또 나오셨네요? 15%. 오! 전사? 따슈! 아, 뭐, 40개 뭐였죠? 얘 치명타 확률 기억가인이거든. 그리고 오! 바다의 유령 폴리티스? <laughs> 이번에 밸런스 패치 사양 먹긴 했죠. 주화 하나 더. 아! 마무리였어. 오케이.